안녕, 난 타요야. 구독 버튼을 눌러 타요의 친구가 되어줘. 모두 다 친구예요.
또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저기 이른 아침부터 바쁘게 일하고 있는 킨더가 보이네요.
도착했습니다.
자,
오,
고마워, 킨더.
뭘? 그럼 나도 학교 가야겠다.
아, 맞다. 킨더도 학교 다니지.
응.
자동차 학교는 어때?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어?
다닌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어색해. 친구도 많이 없고.
걱정 마. 킨더처럼 잘 웃는 친구라면 모두 좋아할 거야.
<laughs> 정말 그러면 좋겠다.
여러분, 오늘은 모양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여기 보이는 타이어와 같은 모양의 것은 무엇일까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난 모르겠어.
그럼 먼저 대답해볼 친구. 어디 킨더가 대답해볼까?
저요? 그게 어떡하지? 뭔지 모르겠어.
킨더, 답은 도넛 같은데.
어? 아하! 선생님, 정답은 도넛이에요.
맞았어요. 아주 잘하는걸?
<laughs>
쉬는 시간이 되었어요.
진짜?
타요, 아깐 정말 고마웠어.
뭘, 별것도 아닌데. 앞으로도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정말? 그래서 말인데 사실 친구들하고 빨리 친해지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어.
아, 그런 거라면 걱정 마. 특별히 내 인기 비결을 알려줄게.
응.
얘들아, 타요. <laughs> 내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까?
뭔데?
<laughs> 원숭이 방귀는, <laughs> 호랑이 방귀는, <laughs> 코끼리 방귀는, 우와!
진짜 재밌다.
우와, 봤지? 킨더도 재미있는 걸 보여줘봐.
나도? 대체 뭘 보여주지? 아, 얘들아, 나도 재밌는 걸 보여줄게. 으차. 나는 후진할 때 멜로디가 나오지롱.
아, 그렇구나.
그래서 재밌는 건 언제 보여줄 건데?
응? 어쩌지? 이게 재밌는 건데. 안 되겠다. 그럼 나도 타요처럼.
<laughs> 진짜 웃긴다.
저게 뭐야?
우와, 타요를 따라했더니 친구들이 좋아하잖아.
조심 좀 하지.
아우, 너무해.
지금은 체육 시간이에요.
간다! 야! 어때? 잘했어, 타요.
정말 대단해.
우와, 타요는 운동도 잘하네.
봤지? 아이들은 운동을 잘하는 친구를 좋아한다고. 킨더도 열심히 해봐.
아, 알았어. 좋아, 나도 타요처럼 멋지게 활약하는 거야.
자, 간다. 야!
나한테 맡겨.
야, 그렇게는 안 되지.
내가 받을게.
으차.
으라차 받아.
알았어.
간다. 차.
성공이야.
와, 킨더 최고야.
야호! 역시 타요 말대로 하길 잘했어.
너무 위험하게 하는 거 아니야?
게다가 혼자만 하고.
아까 정말 재밌다. 수업 끝나고 뭐하고 놀까? 글쎄.
야, 나오시지.
깜짝이야. 어떡해, 내 배지. 스피드, 샤인.
왜 그래?
어?
교실에서 그렇게 빨리 달리면 어떡해. 위험하잖아.
이런, 미안해.
몰랐어.
누리야, 괜찮아?
응, 고마워, 타요. 우와, 타요, 꼭 슈퍼 영웅 같았어.
<laughs> 아무리 친구라도 따끔하게 이야기할 건 해야 해.
알았어, 꼭 기억해둘게.
자동차 학교의 수업이 끝났어요.
무슨 소리지?
오지 마! 거기 서라!
저건...
잡히기만 해봐! 거기서!
설마 괴롭히는 건가?
<laughs> 아무리 친구라도 따끔하게 이야기할 건 해야 해.
그래. 잠깐!
어? 왜 그래?
친구를 괴롭히지 마! 하트가 싫어하잖아. 응? 앞으로는 조심해줘.
우린 술래잡기로 한 것뿐인데.
내가 뭘 어쨌다고.
내가 친구한테 화를 내다니. 그래도 어려운 친구를 도와서 조금 뿌듯한걸? <laughs>
꼬마버스 타요!
킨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
<laughs> 나 이제 학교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진 것 같아.
정말? 킨더라면 문제 없을 줄 알았어.
<laughs>
<laughs>
고마워.
이번 시간엔 짝꿍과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둘씩 짝을 지어주세요.
네! 로기, 우리 같이 부르자.
좋아.
우리도 짝꿍.
<laughs> 다들 나랑 짝을 하겠다고 하면 어쩌지?
하트, 나랑 짝할래?
어? 스피드, 너 1억이야?
알았어.
<laughs> 난 누구랑 같이 할까?
우린 짝 있어.
우리도. 아, 그렇죠. 나랑.
토니. 우리 빨리 노래 연습하자.
아, 그래.
해.
고마워요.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같이 있어줘서 참
이상하다. 왜 아무도 나랑 짝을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아, 뭐가 잘못된 걸까? 다들 날 좋아할 줄 알았는데.
얘들아, 우리 공놀이 하자.
좋아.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웃긴다.
이게 뭐야? 이런, 먼지가 날리는 걸 모르는가 봐. 어? 차! 혹시 그때 나도?
자, 간다.
예? 이쪽으로! 내 거야!
저렇게 하면 위험한데. 아, 으차.
내가 받을게. 알았어.
간다. 차! 나도 친구들한테 저랬었나? 어?
아까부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뭘?
위험하게 하잖아. 공도 혼자만 가지고 놀고 그런 식으로 할 거면 같이 안 놀아.
뭐?
친구끼리 저렇게 심한 말을. 어? 친구를 괴롭히지 마! 맞다. 나도 저랬었지.
어? 나도 이제 너랑 안 놀 거야.
나야말로?
잘해보려고 했던 일인데 그게 불편했던 친구도 있었겠구나. 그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다음 날이 되었어요.
아휴, 다들 나 때문에 속상했겠지? 어? 둘이 같이 있네? 어제 싸웠는데 괜찮을까? 얘들아, 안녕.
어? 안녕, 킨더.
둘이야, 오늘 짝꿍 달리기 하는 날인데 같이 할까?
좋아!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너희 어제는 같이 안 논다고 하더니.
에이,
우린 벌써 화해했지.
정말? 응? 어떻게?
별거 아니야. 용기 내서 먼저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되는걸.
맞아.
용기 내서 먼저? 그래!
학교에 온 킨더는 그동안의 실수를 솔직하게 사과했어요.
저기, 얘들아, 그땐 미안했어. 재미있는 걸 보여주려다 피해만 주고, 운동도 위험하게 하고, 말도 심하게 하고, 너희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랬던 것들이 오히려 너희를 불편하게 했던 것 같아.
괜찮아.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었잖아.
오히려 먼저 사과해줘서 고마운걸.
난 아직 화 안 풀렸어. 그땐 정말 깜짝 놀랐다고.
로기, 이렇게 사과하는데 좀 받아줘.
진짜 미안했어. 그땐 내가 오해해서.
그래, 이번 한 번만 봐줄게. 사실 벌써 화 풀렸었어.
<laughs> 다들 고마워.
우와, 킨더! 벌써 친구들하고 친해진 거야? 역시 내가 시키는 대로 하길 잘했지.
그게 무슨 말이야?
타요가 시키는 대로 하다니? <laughs> 나처럼 인기 자동차가 되는 비법을 좀 알려줬거든. 어쩐지.
타요 따라하다가 오해만 생겼었다고.
뭐? 킨더, 잘 보이려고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돼.
맞아. 킨더의 웃는 얼굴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걸.
정말? 이렇게?
킨더가 친구들과 친해져서 다행이에요. 모두 다 사이좋은 친구랍니다.